안녕하세요. 저는 손석용이라고 하고 어, 나이는 스물일곱 살, 중앙 공격수랑 어, 또 윙포워드를 보고 있습니다. 이 오고 싶어도 또 못 오는 구단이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또 경기도 자주 보기도 했었고 빅버드에서 꼭 뛰어보고 싶었던 생각이 있었기에 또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. 꼭 좋은 보탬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제 장점은, 아, 제 장점은 많은 활동량과 투지 넘치는 플레이, 좀 저돌적인 과감한 드리블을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있다면 또 워낙 팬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경기장에서 함성 소리와 또 응원 소리를 꼭 듣고 싶은 유명한 그 나의 사랑 나의 소원이라는 또 응원가를 알고 또 저도 에스엔에스로 보면서 좀 많은 감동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. 전에 이제 같이 있던 또 승원이 형이 또 잘 챙겨주시기도 하고 또 호익이 형도 또 잘 챙겨주시고 친해지고 싶은 선수는 종성이 형인 것 같습니다. 아직은 좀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금방 친해져서 종성이 형과 또 장난도 많이 치도록 하겠습니다. 팬분들께 어, 잘 부탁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또 다이렉트 승격에 꼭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어, 축구에만 전념할 테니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